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넘치는 은혜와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돌보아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36장 1절에서 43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언약은 참 귀합니다. 왜냐하면 약속대로, 언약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서와 야곱, 장자의 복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되는 그런 역사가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게 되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에서가 큰 족속을 이루어요. 그렇지만 야곱이 속여서 에서의 장자의 복을 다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울며 불며 에서가 내게도 복을 달라고 아버지를 조릅니다. 그럴 때 아버지가 그에게 이게 축복인지 저주인지 모를 선언을 해요. 이건 언약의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선언이었습니다. 이게 창세기 27장 39절 40절입니다. 에서를 향하여 아버지 이삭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29절을 보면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그러니까 에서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대요. 그 다음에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라. 이건 축복은 아닙니다. 틀림없이. 그 다음에 40절을 보면, 30절을 보면 칼을 의지하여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라. 예, 이대로 언약이 이루어지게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삭이 죽어요. 180세에. 그 다음에 라헬, 야곱의 아내죠. 요셉의 어머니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죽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 길에다가 장사를 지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6절 말씀을 보세요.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그랬어요.
재산이 많아지고 하기 때문에 에서와 야곱이 함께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에서가 다 이끌고 어디로 갔는가 하면 8절 말씀을 보실래요? 8절 말씀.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에돔 족속의 조상이 돼요. 에서는 헷사람 아다라고 하는 아내를 통해서 자식을 낳고요. 히위 족속의 오홀리바마라고 하는 아내를 통해서 또 자식을 낳고요. 그 다음에 이스마엘의 딸 바스맛이라고 하는 여인에게서 자식을 낳습니다. 그래서 아주 큰 족속을 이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 에서 자손들의 족장들을 소개하고 있고요. 세일산의 원주민들, 그 다음에 에돔 왕들의 족보가 쭉 나옵니다. 근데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대목은 이삭이 에서에게 선언했던, 이게 축복은 아니라고 했어요. 이게 저주에 가까운 선언입니다. 이 선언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게 돼요. 그도 그럴 것이 에서가 야곱을 떠나서 모든 가축과 짐승들, 족속들을 이끌고 가는 곳이 세일산이라고 그랬잖아요. 굉장히 척박하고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서의 족속들이 번성은 하지만 아주 척박한 곳에서 개척자로 이렇게 수고를 해야 되는 그 지역에서 에서가 터전을 잡고 번성을 하게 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일치의 오차도 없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돼요. 이제 우리가 야곱의 일생을 통해서도 확인하겠지만 역시 야곱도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그 약속은 그 일생의 매뉴얼이 돼요. 그대로 이루어지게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야곱과 에서에게 언약대로 이루어 주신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가장 큰 약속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에 대한 약속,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대로 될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나리라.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 약속 분명하게 붙잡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기도 응답에 대한 약속이 있어요. 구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다. 간절하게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역사가 증명해 줘요. 하나님은 이루어지지 않을 약속은 하지도 않고요. 한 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신다. 오늘 에돔 족속을 통해서 우리는 이 같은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원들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고 또 사모하실 것입니다. 어떤 사건을 기대하기보다 잠잠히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기대하시고 세미하게 주시든 확성기처럼 주시든 감동으로 주시든 무엇으로 주시든 그 언약의 말씀을 믿고 응답을 확신하시고 주님을 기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그 약속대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응답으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약속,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저와 여러분 안에서 이루어지고 그 언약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약입니다. 말씀입니다. 약속하신 것 신실하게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할 수 있게 해주시고 어떤 경우에라도 낙심하거나 불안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행하시는 아름다운 역사들을 우리가 믿음의 눈을 떠서 보게 하시고 또한 체험하게 하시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